안녕하세요. 김용진 목사입니다. 이 영상은 성경 통독하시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 마련한 영상입니다. 통독을 하면서 익숙하지 않은 배경과 내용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성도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 마련한 것인데요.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시면 읽으시는데 유익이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읽을 부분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을 본문은 여호수아 12장에서 15장까지입니다. 12장은 어제 말미에서부터 이어지는 가나안 정복사에 대한 개관입니다. 가나안 땅 분배에 앞서 가나안 정복사를 기술하는 것은 가나안 정복 사건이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임을 강조하려 한 것입니다. 1절부터 6절은 모세가 요단 동편에서 정복한 땅의 범위와 그 땅들을 지배하던 시혼과 옥의 죽음에 대하여 언급하는 부분입니다. 또한 과거에 모세가 이 땅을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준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동편의 사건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입성하기도 전에 하나님의 위엄을 드러냈을 뿐만 아니라 가나안 거민들에게는 큰 공포와 두려움을 안겨다 주기에 충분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7절에서 24절은 여호수아가 요단 서편에서 정복한 땅의 범위와 정복한 31명의 왕의 이름들을 열거하는 부분입니다. 지금껏 정복당한 가나안 왕의 명단을 상세히 기술하고 있는 까닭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비록 자그마한 성읍 국가들이긴 했지만 이토록 많은 가나안 땅에 운집해 있는 이상 이스라엘이 자력만으로 그들을 다 물리치기엔 역부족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같은 싸움에 함께하여 주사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심으로 마침내 언약의 땅 가나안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그 약속을 이루셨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즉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한 데 기록한 1장부터 12장이고 이 정복한 땅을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분배한 데 대한 기록인 13장부터 24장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13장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친히 가나안 땅 분배를 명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1절부터 7절은 하나님께서 아직 정복하지 못한 가나안 땅을 열거한 후 여호수아에게 그 땅을 포함한 모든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9지파에게 분배할 것을 명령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미정복 지역은 남쪽 지방에서부터 북쪽의 순으로 열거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7년 동안의 정복 사업을 끝내고 정복한 땅을 분배하는 작업에 들어가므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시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1절에 나타나 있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라는 말입니다. 즉, 지금까지 여호수아는 철저히 하나님의 지시를 받으며 가나안을 정복하였으며 이 분배 작업도 또한 하나님의 지시에 의해서 시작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8절에서 14절은 가나안 서편 땅 분배에 있어서 이스라엘 두 지파 반이 제외된 데 대한 보충 설명입니다. 이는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이미 요단 동편에서 모세로부터 그들의 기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본문에는 모세가 그들에게 준 요단 동편 지역이 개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연하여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은 이스라엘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게 된 것과 레위 지파는 기업으로 받은 것이 없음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르우벤 지파는 일찍이 모세 휘하에 이스라엘에 의해 요단 동편 땅이 점령되었을 때 갓, 므낫세 반 지파와 더불어 모세에게 목축지로 적합한 그곳 땅을 기업으로 달라고 요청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들이 다른 지파와 함께 요단강 서편 지역 정복전쟁에 참여한다는 조건하에 그 승낙을 받았습니다. 15절에서 23절은 그러한 이스라엘 각 지파의 기업 분배와 관련하여 르우벤 지파의 기업 경계가 언급되고 있는 것은 그 같은 모세의 약속이 최종 확정되었음을 의미하는 구절입니다. 24절에서 28절은 갓 지파가 요단 동편에서 땅을 분배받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29절에서 31절은 므낫세 반 지파가 모세로부터 받은 기업이 나옵니다. 므낫세는 동편의 절반 그리고 서편의 절반 이렇게 배부를 받게 되어 요단 동편에 배부받은 것은 므낫세 지파의 절반이라고 하는 뜻에서 므낫세 반 지파라고 부릅니다. 32절과 33절은 모세가 요단 동편에서 비록 두 지파 반에게 기업을 분배하였어도 레위 지파에게는 기업을 주지 않았다는 내용입니다. 물론 레위 지파에게 요단 서편 땅에서도 주어지지 않고 대신 거주지형으로 다른 지파의 성읍 중에서 48개의 성읍이 주어졌을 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만 기업을 주시지 않은 까닭은 그들이 생업에 분주함이 없이 오직 하나님을 위한 봉사에만 전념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대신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생계를 위해서 백성들이 바친 십일조를 분기수로 돌려주셨습니다. 14장은 요단 서편 땅을 분배하기 위한 목적으로 본격적으로 채비를 갖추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특별한 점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서편 땅을 분배함에 있어서 제비 뽑기 방식을 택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특정 지파에 대한 편애를 지양하고 공정성을 유지하려는 의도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각 지파에게 돌아가는 기업은 어디까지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주시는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는 신앙에 입각한 행위였습니다.
1절에서 5절은 요단 서편 땅 분배의 서론입니다. 이러한 본문은 여호수아와 대제사장 엘르아살 그리고 각 지파의 족장들이 땅 분배의 공동 책임자로 봉사하였음을 보여줍니다. 땅 분배는 9지파 반에게 할당되었습니다. 6절에서 15절은 갈렙이 유다 자손들과 함께 여호수아에게 와서 그의 기업을 요구하여 기업을 얻게 되는 장면입니다. 갈렙은 이미 45년 전에 모세로부터 약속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약속을 내세워 헤브론 땅을 얻기를 원하였습니다. 이는 갈렙이 원하는 땅을 규칙을 무시하고 욕심을 내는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당시 헤브론은 정복하지 못한 땅이었어요. 그럼에도 갈렙은 이곳을 지명하였는데 이는 헤브론에 거하고 있던 아낙 자손들을 속히 경멸하여 그곳을 정복함으로 언약 성취에 일조하려는 마음에서 그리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갈렙의 희생정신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15장은 9지파 반 중에서 유다지파가 최초로 제비를 뽑아 기업을 얻은 데 대한 기록입니다. 1절에서 12절은 유다지파가 제비를 뽑아 얻은 가나안 서편 땅의 경계에 대한 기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스라엘 장자지파인 르우벤 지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제일 먼저 분배받은 지파가 유다지파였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과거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하여 약속하신 언약의 성취라는 의의를 지닙니다. 즉, 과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계모를 범한 야곱의 장자 르우벤 대신 유다 지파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을 통해 이스라엘의 장자권을 계승토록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따라서 유다 지파가 르우벤 지파를 대신하여 최초로 가나안 땅을 분배받음으로 그 약속이 온전히 성취된 것입니다. 13절에서 19절은 여호수아가 앞서 요청받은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음을 재확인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갈렙이 헤브론 일대를 어떻게 정복하였는지 간략히 덧붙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20절에서 63절은 유다지파에게 분배된 지경 내의 120여 개의 성읍과 그 주변 촌락들에 대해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유다지파의 성읍들을 일일이 열거하고 있음은 장자지파의 자격으로 차지한 이 유다지파의 기업이 얼마나 광활하고 비옥했는지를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유다지파 성읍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예루살렘이 아직 여부스 사람들의 지배하에 있다는 점을 상기시킵니다. 이러한 사실은 아직도 가나안 정복 사업은 완수되어가는 과정에 있음을 강조해줍니다. 드넓은 기업으로 인해 자칫 방심하고 안일해져줄 수 있는 이 유다지파에게 계속해서 깨어있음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여호수아 12장에서 15장까지 성경 통독을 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혹시 이 외에 질문이 있으시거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밴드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필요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 화이팅 하세요!